출고식을 앞두고 있는 케이에프엑스 씨제 일 호기의 최종 조립 영상이 일 일 공개됐다. 지난달 이십사일 경남 사천 카이 공장에서 언론에 공개된 케이에프엑스 씨제 일 호기는 첨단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 각종 항공전자 장비와 쌍발 엔진 등 거의 완전한 형체를 갖추고 있었다. 카이 관계자는 현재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이 마무리된 상태로 페인트 칠을 제외하곤 거의 완성된 상태로 보면 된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출고식은 설계도면의 전투기가 실물로 완성돼 처음으로 격납고 밖으로 나와 공개되는 자리다. 국산 전투기 출고는 이천일 년 삼월 당시 김대중 대통령이 공군 사관학교 졸업식에서 국산 전투기 개발을 천명한 이래 이십 년 만이다. 케이에프엑스 시제기는 출고식 이후 일 년여의 지상시험을 거쳐 내년 칠월쯤 첫 비행을 할 예정이다. 씨제 일 호기 조립에 사용된 부품은 모두 이십이만여 개로 볼트와 너트, 리벳만 칠천여 개, 튜브와 배관은 천이백여 종에 달한다. 시제기는 총 여섯 대가 제작되는데 이에서 삼 호기는 올해 말, 사에서 육 호기는 내년 상반기까지 각각 제작된다. 이 가운데 시제 사 호기와 육 호기는 복자형으로 만든다. 케이에프엑스는 에프 십육 이상의 성능을 갖는 중간급 전투기로 사 세대 전투기지만 일부 오 세대 스텔스기 성능을 갖고 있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불린다. 특히 외형은 레이더 반사를 작게 하는 스텔스 형상으로 만들어져 세계 최강 스텔스기인 미 에프 이십이 랩터와 비슷해 베이비 랩터로 불린다. 현재 미사일과 폭탄을 동체 내부에 탑재하는 내부 무장창은 없지만 향후 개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럴 경우 스텔스 성능이 대폭 향상돼 스텔스기에 가깝게 된다. 정광선 방사청 케이에프엑스 사업단장은 케이에프엑스가 스텔스 능력을 목적으로 개발되는 건 아니지만 스텔스 형상을 갖췄고 독자 플랫폼까지 확보하게 되므로 다양한 파생형에 대한 연구를 지속할 것이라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다. 미 에프 십육은 물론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보다 크지만 에프 십오 및 에프 이십이보다는 작다. 최대 탑재량은 칠천칠백 킬로그램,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일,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다.
유럽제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독일 딜사이 공대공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고 현재 국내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도 장착할 수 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공대공 전투 능력 위주인 블록 일 개발에 팔조 천억 원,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공대지 능력을 주로 개발하는 블록 이 개발에 칠천억 원 등 개발비만 팔조 팔천억 원에 달한다. 총 백이십 대 양산 비용까지 포함하면 총 사업비는 십팔조 원에 달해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사업으로 통한다. 한편 카이는 이날 민수형 헬기의 군용 파생 모델인 소형 무장 헬기 개발 상황 및 영상도 공개했다. 엘에이에이치는 육군의 노후 공격 헬기인 오백 엠디와 에이에이치 원 에스 코브라 공격 헬기 등을 대체하는 사업으로 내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다. 방위사업청과 카이는 엘에이에이치와 국산 무인항공기를 연동하는 유무인 복합체계를 신속 시범 획득 사업 등을 통해 조기 전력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다. 일 단계는 지상통제소가 유에이브이를 운영하고 그로부터 받은 정보를 엘에이에이치에 전달해 헬기 작전 수행에 활용하는 방식이다. 이보형 방사청 헬기 사업부장은 엘에이에이치 사업 브리핑에서 엘에이에이치와 유에이브이가 이미 확보돼 있어 빠르면 이 년 이내 시범 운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엘에이에이치 내부 공간에 캐니스터 발사형 드론을 탑재해 정찰 및 타격용으로 운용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이 단계도 이르면 오 년 안에 실현될 전망이다. 이. 첫 국산 전투기 이륙 준비. 오 년 만에 시작이 국산화율 육십오 퍼센트. 부품 이십이만 개 이상, 오백오십여 개의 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전기배선 사백오십 킬로미터. 국내 방위산업 기술의 집합체인 한국형 전투기 실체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 시작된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개발 작업 오 년여 만이다. 방위사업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다음 달 개최 예정인 출고식에 앞서 도색 작업을 준비하고 있는 케이에프엑스 시제기를 언론에 공개했다. 오 년 공들인 케이에프엑스 시제 일 호기 사월 출고식 케이에프엑스는 우리 기술로 만드는 첫 번째 전투기다. 김대중 대통령이 지난 이천일 년 공군 사관학교 졸업식 연설에서 전투기 자체 개발 필요성을 역설하면서 시작됐다.
이후 사업 타당성 검토와 사업 구체화에 십삼 년이나 걸렸다. 특히 미국으로부터 전투기 핵심 기술 이전을 받으려다 거부당해 좌초 위기도 겪었다. 그러나 경남 사천에 위치한 카이 항공기동에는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사 대가 만들어지고 있었다. 조립라인에 들어서자 연두빛 상태로 추가 도색을 앞둔 케이에프엑스 씨제 일 호기가 모습을 드러냈다. 현재 씨제 일 호기는 엔진 장착 시험까지 완료한 상태로 출고식 기준 공중률은 구십일 퍼센트 수준이다. 카이는 현재 비행 시험을 위한 육 대의 시제기를 만들고 있다. 조종사 한 명이 탑승하는 단좌형 사 대, 후방석이 있는 복좌형 이 대 등이다. 이들은 내년 하반기 첫 비행을 시작해 사 년간 총 이천이백여 소티의 비행시험을 거친다. 이에 더해 지상시험 및 내구성 시험을 위한 시제기 이 대도 제작하고 있다. 국가정책사업으로 선정된 케이에프엑스는 연구개발에만 약 팔조 팔천억 원이 투입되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 무기개발 사업이다. 이천이십육 년 개발 완료 후 이천삼십이 년까지 총 백이십 대를 양산해 공군에 배치한다. 양산비는 약 구조 삼천억 원대로 추산된다. 케이에프엑스는 이 단계에 걸쳐 개발된다. 우선은 기본 비행 성능과 공대공 전투 능력을 구비하는 것을 일 단계로 하고, 이후 추가 무장 시험을 통해 공대지 전투 능력을 구비한다는 것이다. 추가 무장 시험에는 칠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 스텔스 성능 개량 가능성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한 케이에프엑스는 스텔스 외형을 갖춰 에프 이십이 랩터와 유사한 형태였다. 당장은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하지는 않고 있지만 향후 성능 개량을 고려한 것이다. 케이에프엑스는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보다 약간 낮은 성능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케이에프엑스는 최대 칠천칠백 킬로그램의 무장량을 자랑한다. 총 십 개소의 무장 장착대가 설치돼 다수, 다량의 무장이 가능하다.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 폭탄인 케이지지비와 엘아이지 넥스원이 개발하고 있는 한국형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도 탑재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는 이 종의 공대공 미사일과 십 종의 공대지 폭탄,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
특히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로 능동이상 배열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 통합 전자전 장비 등 핵심 장비들이 모두 국내 기술로 개발되고 있다. 이중 에이에스이 레이더의 국산화율은 팔십구 퍼센트, 통합 전자전 장비 국산화율은 칠십칠 퍼센트를 자랑한다. 이들 핵심 장비들은 개발 성공을 눈앞에 두고 있다. 케이에프엑스의 심장인 엔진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이로부터 관련 기술을 이전받아 직구매, 조립 국산화, 부품 국산화의 삼 단계를 거쳐 국산화를 추진할 예정이다. 백이십 대의 쌍발 엔진 전투기를 양산 목표로 하고 있어 국내 물량은 보충분 포함 이백육십 기다. 엔진 구매 비용만 사조 원이 넘는다. 정광선 방위사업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케이에프엑스는 국내 기술로 만드는 첫 전투기라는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격 기준으로 국산화율이 육십오 퍼센트에 달한다며 국산 전투기 개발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도 상당하다고 강조했다. 이번 케이에프엑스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는 약 이십사조 사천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약 오조 구천억 원, 기술적 파급 효과는 약 사십구조 오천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약 십일만 명으로 추산됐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본격적인 사업 착수 이후 작년 말까지 고용 창출은 카이의 이 차 협력 업체까지 총 일만 천팔백오십사 명으로 집계됐다. 삼에서 사 차 협력 업체까지 더할 경우 훨씬 늘어난다. 엘에이에이치 육군 노후 헬기 대체 유무인 복합 추진방위사업청과 카이는 또 다른 국가정책 사업인 소형 무장 헬기도 공개했다. 엘에이에이치는 육군의 노후 공격 헬기를 대체하기 위한 것으로 연구 개발에 약 육천육백사십삼억 원, 양산에 약 육조 원이 투입된다. 이천십팔 년 시제 일 호기가 제작됐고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최초 비행에 성공했다. 지난해 십이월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아 국방규격화를 앞두고 있다. 군 당국은 엘에이에이치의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이를 활용한 유무인 복합체계도 추진한다는 구상이다. 일 단계에서는 엘에이에이치의 국내 개발 무인기를 연동해 헬기에서 무인기를 조종 통제하고 영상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이다. 이 단계에선 엘에이에이치의 헬기 탑재형 캐니스터 발사형 드론을 장착해 정찰과 타격용으로 운용한다는 구상이다.
방사청 관계자는 엘에이에이치와 유에이브이가 이미 확보돼 있어 일 단계는 빠르면 이 년 이내 시범 운용을 할 수 있을 것이라며 유무인 복합체계 이 단계도 이르면 오 년 안에 실현 가능하다고 말했다.